반갑습니다. 저는 정밀쌤이고요. 정밀하게 수학의 기초 쌓기, 아, 중학교 삼 다시 일 아, 개념편 이제 말씀드리는데, 아, 오리엔트, 오리엔테이션 강의는 이제 학습 로드맵하고 그 다음에 학습 대상, 그 다음에 수업에 대한 전반적인 안내, 그렇게 지금 드릴 건데, 아, 먼저 이제 학습 로드맵 설명할 때 교재 안내까지 같이 드려야 하기 때문에, 어, 영상 바로 이어서 붙여드릴 테니까 그거 지금 보시면 되시겠어요?
네, 정수기 삼 다시 일 학습 로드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 교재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기초편하고 개념편하고 유형편하고 시범대입편 이렇게 네 가지로 지금 분류가 돼 있는데, 아마 이제 학습하시는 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선행학습을 하는 분도 계시고, 어, 현행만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자, 그럼 선행학습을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은 개념편을 이렇게 수강하신 다음에 유형편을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수강하신 다음에 다음 학년 과정으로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시겠어요. 그런데 만약 그게 아니라, 어, 나는 이제 현행도 하고, 어, 현행을 한다는 얘기는 이제 시험을 같이 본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어, 개념편 수강하신 다음에 유형편 수강하시는 것까지는 똑같으신데, 어, 중간고사 시험이 이제 확정이 되면, 어, 시험 대비를 이제 하시겠죠. 그럼 중간고사 시험 시간에, 어, 하던 공부를 멈추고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 시험 대비편을 보시면 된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어요. 교재 자체는 이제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가 다 수록이 돼 있으니까, 아, 중간고사 시점에 중간고사 공부하시고 또 이어서 또 학습을 하시다가, 아, 기말고사 시점에 기말고사를 이렇게 지금 대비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간혹 가다 보면은, 어, 일 학년하고 이 학년 때 수학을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정도, 그러니까, 어, 학교 뭐 수업 정도는 이렇게 들었는데, 어, 이제 삼 학년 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해봐야겠다. 그런 경우에는 다항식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있을 거니까 바로 이제 개념편 수강하시면 되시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어, 나는 이제 학습이 전무후무하다. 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다항식 부분에 좀 이해가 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한해서는, 어, 기초편을 지금 따로 두고 있으니까, 어, 기초편을 수강하신 다음에 개념편을 들으신다. 요렇게 지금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교재 자체가 이렇게, 어, 순서대로 공부하게끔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뭐 기초가 부족하면 그냥 순서대로 쭉 하시면 되고, 기초가 뭐 부족한 게 아니다 그러면 이제 개념편부터 수강하시면 된다. 요렇게 지금 결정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시험 대비를 하셔야 된다 그러면 시험 보시는 분에 한해서 시험 대비편 교재가 지금 따로 있으니까 그거 지금 살펴보시면 된다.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어서 이제 학습 대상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은, 어, 당연히 지금 수-, 삼 학년 일 학기 과정이 되는 거니까 뭐 삼 학년 일 학기 과정에 속하는 학생들 전체 다가 되겠죠. 자, 근데 크게 분류하면은 아마 이제 선행학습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제 현행으로다가, 어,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서, 아, 이제 학습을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쨌든 선행이든 현행이든 이제 처음 시작하실 건데, 어, 학습 시작하기 전에 필수적으로 일단은 여러분이, 아, 중학교 일 다시 일하고 그다음 중학교 이 다시 일이죠. 요 두 개는 지금 하셔야 되는데, 아, 요 범위 정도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 교과 기준으로, 그러니까 선생님 그 책 기준으로, 선생님 책 기준으로 보면, 아, 일 강부터 오 강까지는 이 앞에 있는 거를 안 들은다 하더라도 크게 지장은 없으세요. 그냥 뭔지만 알면 돼. 숫자라는 게 뭔지만 아는데 당연히 그 정도는 다 될 거니까 삼 학년 정도 되면 아, 뭐 특별히 뭐 선행을 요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일 강부터 오 강은 이제 제곱근의 성질부터 이제 수직선까지 나열하는 건데, 아, 중학교 삼 학년 들어서 새롭게 공부하는 거니까, 아, 요거는 이제 뭐 별다른 이제 선행 과정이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는 거고, 이후에 육 강부터 시작되는 이 다항식이죠. 다항식 끝나고 나면 인수분해 끝날 거고, 인수분해 시작하면 이제 이 차 방정식하고 이 차 함수가 될 텐데, 그거는 뭐가 되냐면, 아, 기본적으로 이게 아, 일 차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보면 연립방정식과 그 다음에 일 차 함수의 기본적인 개념들이 머릿속에 좀 어느 정도 좀 들어와 있어야, 아, 이 내용을 좀 수강하시기 좀 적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선생님 뭐 가끔 가다 보면 피타고라스 정리 같은 거 나오던데요. 물론 있는데 수업 시간에 다 설명할 거니까 일 다시 이라든가 이 다시 이 같은 경우는 알면 좋은데 모른다고 해서 뭐 삼 다시를 수강하는데 뭐 무진장 뭐 지-, 지장이 있거나, 물론 알면 좋아요. 음, 알면 좋은데 엄청나게 지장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거는 어, 일 다시라고 이 다시 일이기 때문에 요걸 먼저, 어, 수강하신 상태에서 당연히 이제 학습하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저는 기초가 좀 부족합니다 그러면 일 강부터 오 강 끝날 때쯤, 그러니까 육 강 들어가기 직전에 어, 기초 수업이 따로 있어요. 제가 로드맵 설명하면서 지금 설명드렸죠. 자, 그래서 기초 수업을 먼저 듣고, 기초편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학습하시면 되시겠어요. 네, 이어서 이제 수업 안내를 드리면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과정이 어차피 몇 개로 나눌 수 있냐면 네 파트로 구분할 수 있어요. 크게 보면 네 파트로 구분할, 구분할 수 있는데, 뭐 선생님 교재 기준으로 해서 일 강부터 오 강까지가 되는 거고, 흔히 뭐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제 제곱근과 실수 요 파트가 되겠어요. 당연히 근호 계산 포함이 되는 건데, 어, 여기는 이제 새로운 거야, 새로운. 뭐 새로운 내용이 되다 보니까 뭐 앞에 있는 선행 과정이 뭐 다소 미흡하다 하더라도 뭐 개념을 이해하는데 뭐 어렵냐 그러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또 새로운 개념이니까 뭐 지금부터 이제 착실하게 하시면 되는 거고, 과정이 물론, 어, 꼼꼼하게 잘 쫓아오신 분들은 당연히 더 이해하기 쉬울 거고, 과정이 좀 미흡하다 하더라도, 어, 요거는 이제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이제 연계 과정상 이제 보면은 이제 육 강부터 해당되는 건데, 어, 다항식의 곱셈에서 보면 기본적인 다항식 연산 자체, 예를 들면 분배 법칙 한다거나 아니면 동류항끼리 계산한다거나 이 정도가 지금 문제 있지 않는 이상에는 사실 수강하는데 지장은 없으신데, 다소 좀 부족하다 그러면 기초편이 따로 있으니까, 어, 요거 시작하기 전에 먼저 수강하시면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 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건 별도야, 별도. 별도인데 뭐 사실상 보면 이제, 어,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는 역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뭐 물론 이제 소인수분해하고 뭐 일부 뭐 연관성이 있으나 그거 수업 시간에 다 모른다고 생각하고 다 꼼꼼하게 설명할 거니까, 어, 그다지 상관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다항식의 곱셈에서 뭐 아주 뭐 문제가 생길 정도로 뭐, 아, 이해도가 떨어지는 게 아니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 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번에 이해한다기보다는 물론 이제 개념이 정확하게 이해가 돼 있어야 돼. 개념 이해가 됐으면, 어, 반복하는 학습이 좀 일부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다 설명드릴 거야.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맛만 보는 강의가 절, 전혀 아니야. 맛만 보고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요게 전체적인 내용이 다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유형서를 풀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지식들이 다 반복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선생님이 다 꼼꼼하게 설명할 거니까 쭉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 보통은 여기서 중간고사 시험 범위야. 그러니까 어, 학습이라고 하는 건 이제 이 네 파트가 있다고 했잖아. 근데 이 네 파트가 다 유기적으로 연결돼. 그게 삼 다시 일의 특징인데, 일단 급한 대로 좀 이렇게 공부하는 학생도 있기 때문에 중간고사 파트가 여기 있다는 걸 좀 찝어드렸고, 어, 선행학습이나 아니면 이제 한 번에 방학을 이용해서 이제 학습하시는 친구는 신경 쓰지 마시고 바로 지금 이 차 방정식으로 넘어오게 되는 건데, 이 차 방식 같은 경우에는 아, 풀이 방식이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단 말이지. 그럼 첫 번째 풀이 방식은 여기 인수분해 풀이 방식이 되는 거고, 두 번째 풀이 방식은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고 곱셈 공식에서 어떤 특정 식을 갖다 이용할 거야. 뭐 완전 제곱식이라는 걸 이용할 거고, 앞에 있는 여기 어때? 제곱근의 계산법을 이용하셔서 접근하실 건데, 두 번째 계산이 근의 공식 유도 과정이 되는 거니까 중학교 범위 내에서 선생님이 유일하게 강조하는 부분이야. 다른 건 암기하라고 하지 않는데 근의 공식 자체는 결론적으로 암기하고 계셔야 된다. 그렇게 해서 어, 접근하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는 잘 마무리된다 그러면 이 차 함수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어, 함수의 꽃이지 뭐. 함수의 꽃. 물론 이제 그 더 진한 내용도 고등학교 때 많이 다루는데, 어, 미적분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미적분을 하지 않고 접근하는 이제 유일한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물론 일 차 함수도 있는데 뭐 너무 쉬우니까. 기본적인 함수에 대한 지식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일 차 함수 자체가 뭐 저는 뭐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가 아니라 그러면 뭐 기울기가 뭔지, 와이절편이 뭔지, 뭐 그 정도가 된다 그러면 어, 기초편을 좀 수강하셔야 되는 거고, 그 정도가 아니라 아, 응용 문제는 좀 푸는데 좀 지장이 있었으나 뭐 기본적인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었다. 그러면은 이 차 함수 이해하신데 지장이 없으시는 거니까 아, 뭐 수강하시면 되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뭐 기본형하고 표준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형이 있는데 얘네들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되는지 다 꼼꼼하게 설명드렸으니까 어, 쭉 쫓아오시면 되시겠어요. 뭐 일부 뭐 연립방정식의 개념이라든지 일 차 방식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거는 선생님이 모른다고 또 가정을 하고 다 설명드릴 거야. 그래서 어, 개념 학습이 좀 미흡하다 하더라도 중간부터 시작해도 쫓아올 수 있게끔 저는 설명드릴 거고, 그 정도 설명이 됐다 그러면 어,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접근해서 오신 분 있잖아. 꼼꼼하게 이렇게 공, 공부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해를 못할 리가 없어요. 하여튼 어쨌든 어, 요 기본 개념 과정을 이제 수강하시고 나면 일반 유형서는 여러분 혼자 풀 수 있을 정도로 어, 저, 선생님이 좀 실력을 좀 만들어 놓을 테니까 쭉 쫓아오시면 되는 거고, 여기까지 해서 보통 기말고사를 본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 차 함수라고 하는 건 여러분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이 차식을, 모든 이 차식을 크게 보면 방정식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고 함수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무기가 지금 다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걸 연결하는 개념이 그냥 연립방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학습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이어서 이제 학습 안내 드리면 뭐 수업을 당연히 듣고 나서 복습을 하시겠죠. 이게 기본이 되는 건데 예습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초 수업이 들을 정도로 뭐 아주 그냥 난해하지 않은 이상에는 아, 기본적으로 이제 예습은 중요하지 않다. 예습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이제 복습이 좀 중요하신데 복습 파트를 선생님이 찝어드릴게요. 여러분이 다른 건 상관없어요. 다른 건 상관이 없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근호 계산할 때 보면 근호 계산에서 여러분이 못 하시는 게 하면 유리화 시키는 거죠. 유리화. 이 유리화에 해당되는 부분은 어느 정도 반복학습을 좀 요하기 때문에 아, 요거는 이제 반복학습 강좌를 이제 별도로 두고 있으니까 아, 연습하시면 되고, 요거는 필수는 아니야. 아, 필수는 아니야. 필수는 아니고 아, 밑에다 이게 따로 붙여드릴 거야. 보강이라 해서 따로 붙여드릴 거야. 따로 붙여드릴 건데 요건 필수는 아니다. 아, 필요하신 분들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냥 연습을 선생님하고 좀 같이 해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리고 아, 쭉 넘어서 이게 지금 보면 이제 인수분해 파트 있죠? 이 인수분해도 마찬가지야. 아, 인수분해도 보면 이것도 좀 반복학습이 어느 정도 좀 필요하거든요. 특히나 보면 이제 일반적으로 어, 합과 곱을 이용해서 하는 그 인수분해 파트가 있죠. 어, 그것도 마찬가지고 또 연습을 위한 보강 파트를 이렇게 따로 두고 있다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근해 공식 유도 과정인데, 근해 공식 유도 과정 같은 경우에는 아, 물론 이제 결론만 알고 있어도 삼 학년 일 학기 넘어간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까지 생각하면은 아, 요걸 좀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그러니까 그, 그 뭐냐, 근해 공식, 근해 공식 유도를 한 세 번 정도는 좀 정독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근해 공식 유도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의 암기를 좀 상당히 좀 줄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유도 과정을 거치면 일단은 이제 완전 제곱꼴하고 제곱근을 이용해서 푸는 거 있죠. 제곱근을 이용해서 푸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삼이다 그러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우변 전체 하는 거지. 아, 그것도 외우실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유도 과정을 거치면 아, 판별식이라는 게 왜 사용되는지 요것도 좀 이해하기가 좀 용이하시기 때문에 이후에 학습 과정을 생각했을 때 그냥 단순히 암기하는 것보다는 유도 과정을 좀 살펴보는 게 어, 매우 매우 유리하시기 때문에 마찬가지 이것도 어, 보강을 지금 따로 둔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어요. 자, 물론 이제 필수는 아니고 반복해서 학습하실 수 있도록 그냥 도와주는 이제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지금 진행되시고, 마찬가지로 이제 한 군데 이게 더 있는데, 뭐 사실 보면 이제 이차 함수의 표준형이죠. 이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는 뭐 사실 이제 여기서 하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제곱꼴하고 아, 그 저기죠. 제곱근의 성질을 유도하는 과정과 유사해. 음, 유사해. 그래서 여기서 학습이 됐다 그러면 뭐 별도로 연습할 필요는 사실 없으신데 학생들이 잘 못하더라고. 그래서 여, <laughs> 여전히 이것도 어떤가? 어, 짧아. 어, 보강은 이제 특징이 짧아요. 어, 수업 시간이 짧아. 아, 요것도 마찬가지. 보강으로 별도로 편성을 해드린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면서 이 네 가지 파트를 제외한 나머지 있죠. 이 나머지 전체 수업은 그냥 work-book으로 그냥 학습하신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문제를 이제 다 풀어드릴 거고, 아, 예제 풀어드리고 유제도 다 풀어드리고, 그리고 그 기본 골자로 해서 여러분이 나름대로 이제 연습 문제, 어, 이제 집에서 푸는 연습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거 학습하시는데 일 강 수업 듣고 일 강 work-book 듣고, 이 강 수업 듣고, 이 강 work-book 듣고, 이렇게 지금 하시면 되는 거야. 중간에 이게 보강이라고 된 건 그 다음 강좌에 바로 이게 붙어 있으니까 아, 여러분이 모를 리가 없어요. 뭐 예를 들면은 삼 강 끝나고 나면 보강이라고 이렇게 하나 붙어 있을 거야. 아, 보강이라고. 삼 강 끝나고 나면 보강이라고 하나 붙어 있을 거니까 그거 지금 수강하시면 된다 보시면 되세요. 이후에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중간에 선생님 껴놓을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수강하시면 되는 거고 필수는 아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어, 꼭 수강을 좀 해주시는데, 필요, 불필요하면 수강을 해주시는데, 지금 보강이랑 껴놓은 거 있잖아. 이거 연습들을 좀 안 해요. 연습을 안 하면 당장은 이제 문제가 안 생기는데, 어, 학습을 하시면서 심화 문제 푸실 때마다 항상 여러분 발목 잡는 부분이 되는 거니까 이 부분에 좀 숙달이 좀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아, 삼 학년 일 학기 들면은 공부를 안 하던 학생도 한 번쯤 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기초가 좀 부족하지만 삼 학년 일 학기를 공부하는 데 지장이 없습니까? 그런데 아, 기초편을 수강할 정도가 아니라 그러면 지장이 없어. 당연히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하냐면, 선생님도 고등학교 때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고, 어, 갑자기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 요 새로운 내용을 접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를 선생님이 아시기 때문에 선생님 수업 자체가 중학교 일 학년 내용하고 이 학년이 좀 상당히 미흡하다 하더라도 이해가 되게끔 선생님 강의 교재를 구성을 했고 그렇게 좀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수업 듣는데 지장이 없으실 거야. 거의 대부분 다 지장이 없으실 건데, 지장이 생기는 건 어떠냐면 이 파트가 지금 네 가지로 좀 구분된다 그랬죠? 제곱근 파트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넘어왔고, 그 다음에 어떤가, 아, 이 번부터는 좀 사실 연계 과정이 있는데 이것도 뭐 선생님 설명 들으면은 뭐 기, 기본적으로 이해는 하셔. 대부분 이해 자체를 못 하시는 분은 잘 없는데, 아, 문제는 뭐냐면 이때 필요한 숙달 과정이 두 군데가 있어요. 그 두 군데가 있는데 그 두 군데 이제 뭐 물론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그 부분이 숙달이 안 되면 이 삼 번, 즉 다시 말해서 이제 이 차 방정식을 접근하는 데서 상당히 좀 난해하다 그런가. 상당히 좀 난해하다. 그럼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문제는 안 풀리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거든요. 이때부터 좀 벙찌기 시작하면서 사 번 오게 되면 이제 함수인데, 어, 일 차 함수도 못하는 입장에서 이 차 함수까지 한다 그러면은, 어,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 다소 미흡하다고 하지만 선생님이, 어, 미흡하다는 거 전제하에 필요한 설명 다 앞에 붙여놨어요. 전부 다. 전부 다 다 붙여놨기 때문에 이해 안 된 지장이 없으신데, 어, 숙달 과정이 필요한 부분에 여기 지금 세 번째도 숙달 과정이 필요한데 한 개 더 있거든요. 그럼 얘도 안 돼 있지, 얘도 안 돼 있지, 여기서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이거마저도 안 돼 있으면 결국에는, 어, 사 번은 그냥 뭐, 뭐, 딴 나라 이야기가 된다는 거야. 딴 나라 이야기가 된다. 그러니까 나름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나름 이렇게 이해하려고 해보려고 했는데 좌절을 맛본다고. 두 군데서 이제 좌절을 맛보다 보면, 아, 이 학기 때는 이제 공부하기 싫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 선배님들은 이제 보통 어떤 레파토리를 갖고 있냐면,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부터는 뭐, 어, 뭐 기타 등등, 뭐 하여튼 고등학교 가서 열심히 할게요. 뭐 하여튼 특목고 붙는 학생도 있고, 뭐 일반고 진학하는데 어수선하죠. 뭐 일, 뭐 십일월 달 중간 정도 되게 되면 뭐 일, 일단은 뭐 내신은 다 마무리가 됐고, 뭐 어차피 뭐, 어, 좋지 않을 거 아니야? 어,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공부를 잘 안 하니까. 아, 이때 되면 이제 좌절 맛보고 안 하니까 뭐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제 면학 분위기가 좀 조성이 안 돼 있어요. 그때 이제 같이 놀기 십상이야. 그 상태로 이제 가시면 물론 그래도 되는데 뭐 선생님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래도 정말 될까요를 지금 여러분이 알고 싶은 거잖아? 근데 내가 하지 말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가게 되면 삼 학년 일 학기 내용을 밑바탕으로 해서 다시 또 나와. 어, 똑같은 내용이 또 나와. 물론 그거보다는 더 진한 내용이 나와. 그러니까 삼 학년 일 학기 과정이 미흡한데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부터 공부를 내가 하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면 될 수는 있는데 어렵다고. 그러니까 남들 한 바퀴 볼 때, 한 바퀴 될 때 여러분 두 바퀴 뛰는 게 아니라 한 세 바퀴 정도 뛰어야 돼. 얼마나 힘들겠어. 그럼 거기서 또 좌절을 한 번 더 맛보면 공부하기 싫어지니까 어, 타이밍이 아주 좋다 이거야. 아니, 타이밍이 아주 좋다. 삼 학년 일 학기 정도면 뭐 빠르지도 않고 늦지도 않고, 그러니까 따라잡으려면 따라잡을 수 있고, 어, 이때 시기 놓치면 좀 어려워지고 한 그런, 그런 타이밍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이 모처럼 이제 용기를 내서 공부를 하기로 마음 먹으셨다 그러면 아, 요 과정을 좀 인내를 좀 해본다 라고 생각하고 잘 따라오시면 되고, 선생님이 될 수 있으면 불필요한 설명 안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어, 강의 자체가 길지가 않을 거야. 강의 자체가 길지가 않기 때문에 뭐 여러분 이제 오십 분도 안 되는 수업이죠. 뭐 오십 분 안 되게끔 선생님 구성을 하니까 오십 분도 안 되는 수업 열여섯 강좌 통해서, 어, 여러분이 삼 다시를 점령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어, 쭉 따라오셔서, 어, 몇 번 정도 복습하시면 되냐면, 일단은 이제 수업 들으실 거고 work-book으로 한번 공부하실 거고, 그 다음에 중간에 어떻게 여기 지금 숙달되는 문제가 있는 건데 매번 할 때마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십육 강은 다시 한 번씩 모든, 모든 강좌 있죠. 일 강부터 십육 강은 다 work-book이 딸려 있으니까 아, 전체 경우에 대해서는 다 두 번씩 공부하겠죠. 수업 시간 한 번, 그 다음에 여러분이 복습 한 번 이렇게 하시겠지. 그 다음에 숙달이 필요한 부분은 선생님 별도로 이제 보강 네 개를 갖다 두고 있으니까 아, 요 부분에 대해서는 몇 번 학습하시냐면 이제 세 번 정도 학습을 하실 거야. 물론 더 하면 더 좋아요. 최소 세 번 정도 학습을 하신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강의를 맞추시면은 아, 기본 개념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을 거고, 그 다음 기초적인 내용이 뭐 어떻게 흘러가는지 다 이게 이해가 되실 거니까 바로 여러분 유형서를 푸시면 되시겠어요. 유형서. 유형서 푸시면서 푸실 때는 너무 어려운 문제는 빼고 푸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세 번째 정도 공부하실 때 아, 심한 문제 좀 접근하신다 해서 조금 나누는 거지. 음. 선생님하고 기본 개념하고 기본 예제랑 유제 정도 푼다 그러면 일반 유형서 있죠. 어. 한 중간 정도. 그 다음에 심한 문제는 다 빼놨다가 마지막에 아, 뭐 시험 보기 직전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시험, 시험에 좀 가까웠을 때라든지 아니면 좀 그 세 번째 공부하실 때 그때 좀 하시면 된다. 아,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어요. 이것을 이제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마치고, 어, 학습적인 내용은 이제 수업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어요. 자, 수업 시간에 만나요.